한 알의 모래에서 세계를 보고 한 송이 들꽃에서 천국을 본다. 손바닥 안에 무한을 담고 순간 속에서 영원을 붙잡는다. 안녕하세요. 전진입니다. 어디선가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은 그런 시죠. 이거는 William Blake의 시 일부인데요. 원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To see a world in a grain of sand and a heaven in a wildflower. Hold infinity in the palm of your hand and eternity in an hour. 참 멋진 시죠. 시인이 하고자 하는 말은 뭘까요? 아마 뭐 디테일한 해석에는 차이가 있을 수 있겠으나 공통적으로 느끼는 바는 굉장히 작은 현상 속에서 그것을 한참 뛰어넘는 커다랗고 위대한 무언가를 우리는 볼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다라는 말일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이것을 설명할 수 있겠죠. 저는 영어 선생님이니까 영어 단어 하나를 가지고 얼마나 많은 세상을 펼칠 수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하나의 단어는 바로 perspective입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단어일 것 같아요. 모르셔도 상관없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누구보다 깊게 알게 될 테니까요. 단어를 알아가는 가장 첫 번째 걸음은 그 생김새와 소리를 아는 것입니다. Perspective, 관점이란 뜻인데요. 이거는 우리가 두 번째 음절의 강세를 실습니다. So, perspective, perspective, perspective. 네, 이렇게요. 강세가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우리가 각각의 음절을 정확하게 발음해도 강세를 잘못 실으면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각각의 음절은 발음을 좀 어설프게 했는데 강세를 제대로 살리면은 오히려 사람들이 더 잘 알아들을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 단어를 펼쳐보겠습니다. Perspective란 단어에서 가장 중요한 것, 그건 바로 중심에 있는 spect라는 말입니다. Spect라는 말은 see, 즉 보다라는 말인데요. 이것을 알아두면은 다른 spect가 들어간 단어를 봤을 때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서 inspect, 안을 보는 거니까 검사하는 거죠. Expect, 바깥을 보는 거니까 택배 왔나? 기대하는 거죠. 이렇게. Respect, 다시 보는 겁니다. 다시 볼 만큼 존경한다는 거고요. Retrospect, 뒤를 보는 거. 그래서 뭐 in retrospect 하면은 뭐 돌이켜 보면 이런 뜻이 되죠. 또 spect로 시작하는 것도 있어요. Spectator, 보는 사람들, 관중을 말합니다. Spectacle 하면은 볼거리, 장관 이런 뜻이고요.
I think that's about it. Yeah, that's what comes to my mind at the moment. 네, 이런 것들이 생각나요. 그러니까 이 spect라는 것만 알아도 굉장히 많은 것들을 볼 수가 있구나 라는 거죠. 사실 이런 관점은 새로운 게 아닙니다. 우리말에도 똑같이 있어요. 볼 관자를 생각해 보세요. 볼 관자가 들어간 우리말 얼마나 많은가요? 관점, 관객, 관찰, 관상, 주관, 객관, 가치관. 뭐 되게 많잖아요. 아, 또 생각났다. 관세음보살. 이 단어도 볼 관자가 들어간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볼 관자에 대한 이해가 있는 한국어를 외국어로 배우는 학습자라면은 나중에 이 관이 들어갔을 때 유추해 볼 수 있겠죠. 어, 본다라는 뜻이 들어간 단어인가? 네. 그리고 내가 모르는 단어일지라도 그것을 보고 나서 어느 정도는 추측해서 맞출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심이 되는 어근을 알아두면은 언어 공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보너스로 이 앞뒤도 한번 살펴볼게요. 경험치가 꽤 쌓인 언어 학습자라면은, 영어 학습자라면은 이 perspective라는 단어를 봤을 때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눌 수 있을 겁니다. Per, spect, ive 이렇게 나누겠죠. 가장 중심이 되는 어근인 spect, 그리고 접두사 per, 접미사 ive 이렇게 나뉘는데요. 더 쉬운 ive에 대해서 먼저 보자면은 이거는 명사 혹은 형용사를 만들어주는 접미사입니다. 접미사라는 거는 끝에 붙어가지고 특정한 의미를 만들어주는 그런 말의 단위를 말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형용사를 생각해 보면요. 뭐 아시는 단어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Active, attractive, selective, positive, negative, collaborative, communicative, alternative, conducive, so on and so forth. So many of them. 이게 전부 다 형용사예요. 그러니까 ive로 끝나는 게 아, 형용사구나 라고 알 수 있고요. 또 명사도 만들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형용사보다는 좀 경우의 수가 적지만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Relative, native, executive, representative, initiative, incentive. I think that's enough. Yeah. 이렇게 명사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좀 이동해가지고 per라는 접두사에 대해서 잠깐 살펴볼게요. 이 per라는 접두사는요, through, 즉 통해서라는 뜻인데 대표적인 단어로는 perceive가 있습니다. 인식하다, 인지하다 이런 뜻이죠. 자, 우리가 어떻게 인식하고 인지하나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감각기관을 통해서 전달된 정보를 인식하는 것이죠.
감각기관을 통해서 전달된 정보를 인식하는 것이죠. 통해서라는 의미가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perspective란 단어를 일상에서 활용하실 수 있도록 좋은 표현들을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from my perspective, from my perspective 입니다. 내 관점에서는, 내가 보기에는 이런 얘기인데요. 이런 궁금증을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In my opinion이랑 from my perspective랑 다른가요? 제가 생각하기엔 다릅니다. In my opinion 같은 경우는 이런 느낌이에요. This is what I think is right or wrong. This is what I think is right or wrong. 네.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래서 맞고 이래서 틀려. 그러니까 판단을 내리는 게 뭔가 방점이라면은 from my perspective라고 하면은 저는 이런 뉘앙스가 느껴져요. This is how it looks to me, given my position. This is how it looks to me, given my position. 내 위치에서는 이렇게 보여 라는 거죠. 약간 아 다르고 어 다르다라는 말이 있듯이 영어에서도 비슷한 표현인데 어떻게 결이 다른가 이런 것들을 궁금해하는 거 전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또 좋은 표현으로는 It's a matter of perspective. It's a matter of perspective 라는 게 있습니다. 그건 관점의 문제지 라는 건데요. 자, 두 사람이 이제 서 있습니다. 한 사람은 이쪽에, 다른 사람은 반대편에 서 있는데 두 사람 사이에 이제 숫자가 놓여 있어요. 근데 이쪽에 있는 A라는 사람한테는 그 숫자가 6으로 보이고요. 반대쪽에 있는 다른 사람한테는 그 숫자가 9로 보이겠죠. 그러면 이 숫자는 6일까요? 9일까요? Well, both of them are right. 그러니까 같은 현상도 보는 관점에 따라서 다르게 보일 수 있다라는 게 It's a matter of perspective 라는 얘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 알의 모래에서 세계를 보는 경험, 비스무리한 것을 영어 단어 하나를 가지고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단어를 바라보는 시각 혹은 뭐 언어를 바라보는 시각이 조금 더 넓어졌다면 저는 뭐 더 바랄 게 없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Until next time, stay curious.